어, 공정거래위원회에서 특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공정거래위원회 특강 어, 했었고요. 그래서 특수거래 분야 발전을 위한 워크숍에서 어, 애터미의 세계 진출, 글로벌 진출 사례 이런 발표가 있어가지고 발표를 했었고요. 어, 많은 업체들이 어, 애터미의 사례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또 어, 그, 어, 어, 배울 점들이 많이 있었다 하는 그런 어, 반응이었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씨씨엠 어, 인증을 우리 업계 최초로 받았습니다. 사실은 예, 어, 밑에 공정거래위원회라고 찍혀 있죠. 또 어, 한국소비자원이라고 찍혀 있습니다. 어, 저기가 어, 다단계 업체 그러면은 아주 호랑이 눈을 하고 어, 지켜보는 것입니다. 이놈들 나쁜 짓 하는 거 아니야, 나쁜 짓 하는가 보자 하고 지켜보고 있는 업체, 어, 이 국가기관, 감시기관이 공정거래위원회와 어, 이 소비자보호원입니다. 어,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씨씨엠 인증이라는 거, 이 어, Customer Centered Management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대한민국의 일반 기업들도 저 인증을 받는 거 매우 어려워합니다. 실제로 어렵습니다. 예. 그런데 어, 다단계 업체한테 이걸 줬다고 그러니까 다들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그걸 받았냐고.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은 창업하자마자 이천구 년도부터 어, 저거를 한번 받아보자 하고 어, 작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어, 심의 신청을 하면은 다단계 업체는 씨씨엠하고 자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예요. 당신네 업체는 줄 수가 없다. 규정상 줄 수가 없다. 대한민국에 그런 게 어디가 있습니까? 우리도 잘하면 줘야죠. 그러니까 안 돼. 씨씨엠을 주는 데 있어서는 규정이 있어. 미풍양속을 해치는 업종은 줄 수 없다. 당신들 거기에 해당돼. 이러는 거예요. 우리가 미풍양속으로 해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사실은 굉장히 가슴이 아팠어요. 그래도 우리가 정말 잘하면은 언젠가는 알아줄 거다. 그동안 우리 업계가 잘 못하다 보니까 저렇게 보는 거지. 저렇게 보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 원망만 할 게 아니고 진짜 잘해보자 하고 십 년 동안 우리가 노력을 해왔던 것입니다. 그 결과 이제 심의 신청을 받아주셨고 오신 분들이 하는 얘기가 아, 정말 다단계 업종만 아니라고 그러면은 충분히 어, 주고도 남습니다. 그런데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가셨는데 어, 고민하신 결과 줘도 되겠다고 어, 이렇게 합의가 됐나 봅니다. 그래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어, 이 인증을 어, 받게 되었습니다. 이제 받고 나니까 어, 정말 잘하셨다고, 정말 어려운 거 받았다고, 이제는 어, 저 마크 하나만 가지고도 어, 다단계 업종에 대해서 달리 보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어, 이제 어, 씨씨엠 인증을 받은 회사라고 이렇게 에, 큰 소리를 치셔도 될 겁니다. 어, 그런데 저 인증 기간은요, 이 년밖에 안 돼요. 이 년 후에 다시 재심사를 합니다. 재심사는 더 까다로워요. 그러니까 우리 이 년 동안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진짜 잘해야 되겠죠. 회사만 잘해가지고 안 돼요. 우리 사업자분들이 또 사업자분들이 소비자들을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소비자 중심, 사업자 중심이거나 회사 중심이 아니에요. 소비자 중심 경영을 하는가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리더 사업자님들이 소비자들에게 어떤 피해도 줘서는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철저하게 어, 소비자 중심으로, 소비자 이익 중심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업을 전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가 손해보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소비자들은 손해를 보면 안 된다 하는 겁니다. 제가 어, 우리 그 고객 행복센터, 어, 우리 콜센터죠. 콜센터 직원 교육 매뉴얼에다가 뭐라고 적어놨냐면은 이렇게 적어놨어요. 회사를 위해서 고객과 싸우지 말고 고객의 이익을 위해서 회사와 싸워달라. 거기에 애터미 회장 박한길 하고 사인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객을 위해서 결정한 것은 회사는 지킬 의무가 있습니다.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 고객센터의 상담원들이 회사 핑계를 못 대도록 해놓은 거예요. 지금 우리는 그것을 수년째 해오고 있어요. 어때요? 우리 저 씨씨엠 인증 해줄만 하죠? 예. 하여간 회장 마인드는 분명히 해줄만 한데 우리 사업자님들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여전히 고, 고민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어, 정말 어떤 피해도 우리는 소비자들에게 주지 않는다 하는 이제 그런 정신을 가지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은요, 손해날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아요. 더 잘 돼요. 아이고, 애터미 그냥 믿고 써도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 회사 내에서도 그렇게 꾸준하게 해 나갈 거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주시기를 어, 당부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올해 또 가족 친화 아, 인증 기업 어, 인증서를 또 받았어요. 가족 친화 우수 기업 인증서. 예, 이거는 이제 여성가족부에서 주는 건데요. 어, 이 기업은 직원을 또 어, 모든 어, 고객들을 다 가족처럼 생각을 하고 있다. 또 그렇게 생각하라고 권장을 하기 위해서 이 인증서를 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데 이제 심사 나오신 분들이 심사하는데 사실 애로사항은 좀 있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 여기 직원들 출산 휴가, 뭐 육아 휴가 이런 거 잘 어, 가는가를 체크를 하러 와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니 직원들은 직원들도 이제 다 물어보거든요. 출산휴가 회사에서 어, 제대로 다 쓸 수 있도록 하죠. 눈치 안 보고 쓸 수 있도록 하지요. 우리 직원들이 예, 예, 예 하고 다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다 물어봐요. 이제 사무실 들어와가지고 막 아무나 자꾸 물어보고 다 직접 점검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 거를. 그렇게 그런데 분명히 직원들은 뭐 출산휴가 뭐 이런 거 마음대로 뭐 잘 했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회사에 기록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우리 회사는 출퇴근부가 없어. 예. 그러니까 언제 휴가를 갔는지 언제 휴가가 끝나고 왔는지를 몰라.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직원들은 답을 하는데 어, 예, 뭐, 어, 뭐 몇 달 쉬다 왔어요. 뭐, 아, 회사에서 배려 잘해줘서요. 우리 회사 너무너무 막 그런 거 스트레스 안 주고 좋아요. 다 그렇게 대답을 하는데 그 직원이 언제부터 휴가였는지 언제부터 다시 출근을 했는지 기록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출근하는 사람도 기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 직원들은요, 그냥 아무 때나 휴가 가도요 몰라요. 언제 휴가 갔는지 언제 휴가 끝나고 왔는지를 몰라요. 어떻든 저희는 가족 친화형 어, 기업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여러분 리더들도 우리 소비자들을 대할 때 가족처럼 대해주시라 하는 겁니다. 그래야 진정한 가족 친화형 기업이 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네. 어, 기업 부설 디자인 연구소 인증도 이번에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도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예, 디자인 전담 전문 직원만 열 명 이상이 있어야 되고 별도의 연구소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저희 회사는 그런 연구소라든가 인력들을 다 확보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특히 저희는 어, 저희 뭐 디자인 세계적인 상들, 굿디자인 상부터 뭐 핀 이런 디자인 상들 지금 휩쓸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의 강점, 회사의 강점 중에 두 파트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디자인 쪽이에요. 디자인은 잘한다고 그래서 생산 원가가 많이 들어가는 것은 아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제품의 부가가치는 엄청나게 올릴 수 있는 것이 디자인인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제 이쁘게 만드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디자인 쪽으로 우리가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 물고기 살리기 운동, 물살, 물살 운동을 저희가 펼칠 겁니다. 지금 어, 태평양에 막 어, 한반도에 몇 배 되는 그 쓰레기 섬, 플라스틱 섬이 막 생겼다는 얘기 들으셨죠? 그리고 막 고래들이 막 어, 바닷가에 몰려와서 죽어 있는데 그 뱃속에 막 플라스틱들이 가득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북이도 막 플라스틱 먹어가지고 어, 이제 거북이가 이렇게 어, 바닷가에 나와서 이제 썩으면은 그 속에 플라스틱들이 막 나오는 이런 이제 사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플라스틱을 줄여 나가야 되겠다. 그러다 보니까 어, 그거를 줄이는데 돈을 안 들일 생각을 하면은 줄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돈 당연히 더 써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연구하는 사람들이 돈을 안 들이고 그걸 하려고 하면 진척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우선 어, 돈 들여가지고 환경을 살리는 일을 하겠다는 생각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 어, 박스 안에 어, 소위 뽁뽁이라고 하는 그 에어, 에어 포켓이 들어있는 그 플라스틱 완충제 들어가잖아요. 그거를 이제 다 종이 완충제로 바꾸는 그런 작업을 지금 이제 할 겁니다. 그런데 그걸로 바꾸는데 한 달에 일억 정도 돈이 더 들어가요. 그러니까 뽁뽁이를 하면은 일억이 절감이 되는데 그거를 종이로 바꾸니까 일억이 더 들어가. 그래도 하자. 네. 그래서 우리 후손들에게 어, 이 플라스틱을 물려줘 가지고 우리 후손들이 그 이상의 어떤 대가를 치러야 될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그 비용을 치르고 절감을 해야 된다. 예를 들면 이제 뭐 박스에 붙이는 테이프 하나도 어 이걸 이제 비닐 테이프에서 종이 테이프로 바꾸려고 그런 작업들 아주 세세한 부분 하나까지 어 해 나가는데 그것도 문제가 있어요. 종이 테이프는 습기가 차거나 물이 묻으면은 이게 찢어지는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런 그 냉동 냉장 제품 같은 경우는 막 습기가 차기 때문에 이게 뜯어지면은 이게 막 제품이 쏟아지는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품별로 이런 이제 에, 어, 종이 테이프를 써도 되는 제품과 쓰면 안 되는 제품을 이제 구별하는 작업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다 이런 것들이 인건비가 더 들어가고 돈이 더 들어가는 그런 복잡해지는 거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어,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제 디자인 생활 환경 연구소로 저희가 이제 운영을 어, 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어, 일억 불 수출의 탑을 수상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어, 일억 불이면은 어, 약 어, 천이백억 정도가 되죠. 지금까지 누적으로는 이제 한 오천억 정도 어, 수출을 했습니다. 앞으로 이 수출은 어, 계속해서 늘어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년에 한 번씩은 우리가 어, 배로 늘어나는 상을 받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일억 불 받았는데 에, 한 해 건너면은 어, 이억 불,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억 불, 사억 불 쭉 가고 십억 불, 그 다음에 이제 어, 오십억 불, 백억 불 이런 탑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 한 백억 불 탑 정도는 받아봐야 안 되겠어요, 그렇죠? 예. 음. 어, 이걸 주면서 대통령께서도 상을 하나 줘가지고 어, 우리가 표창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 그냥 종이떼기만 하나 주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훈장 비슷한 것도 하나 어, 주더라고요. 앞으로 여기다 차고 다닐까 하는데 <laughs> 나 대통령상 받았다 이러면서 <laughs> 웃기겠죠. <laughs> 어, 하여간 어, 제가 학교에서 교장 선생님 상도 못 받아본 사람이 어, 대통령상까지 받게 되고, 예, 그래서 감개가 무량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다 어, 이제 우리 애터미 회원들께서 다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대표로 받기는 했지만은 여러분들이 대통령 표창 받으셨다고 생각해도 전혀 무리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라인을 전 세계로 뻗어가지고 십삼 개국으로 뻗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회원들이 소비를 해줘서, 그러니까 시장 개척을 누가 했어요? 여러분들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이 대통령 표창을 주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받은 걸로 어, 예. 어, 이제 국내도 어, 매출이 일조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올해 이제 국내외를 합하면은 어, 일조 오천억 정도 우리가 매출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일조 이천오백억이었죠. 예, 그런데 올해는 어, 일조 오천억 정도 매출이 될 것 같습니다. 국내는 한 십 퍼센트 선 정도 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뭐 국내 경기가 어, 이 퍼센트 성장이냐 삼 퍼센트 성장이냐 막 그러고 있는데 우리가 십 퍼센트 이상 성장을 하면은 잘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해외 매출까지 하면은 훨씬 더 이십 퍼센트대 성장을 하고 있고요. 해외만 따지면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주 급격한 그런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 우리 한국에 계시는 분들, 지금 여기 이미 사업에 동참하신 분들은 어, 전부 다 거기서부터 이제 조직이 이렇게 펼쳐져 나가기 때문에 회사가 성장하는 만큼 우리 리더들의 수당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